홍준표 경남도지사와 박종훈 경남도 교육감이 드디어 만났습니다. 학교 급식 문제를 두고 일 년 넘게 갈등을 겪으며 대립해온 홍 지사와 박 교육감이 회동을 한 만큼 관심이 집중됐는데요. 그 현장을 전주현 기자가 알려드립니다.
지난 일 년여간 경남도의 가장 큰 이슈였던 경남무상급식 문제. 계속된 갈등으로 해결의 기미가 보이지 않았지만 십팔 일 홍준표 경남도지사와 박종훈 경남도 교육감의 회동이 성사됐습니다. 홍 지사와 박 교육감이 만나기로 했던 경남도의회 의장실 앞은 언론사들로 가득할 만큼 초미의 관심사였습니다. 홍 지사와 박 교육감의 첫 회동인 만큼 쉽사리 끝나지 않았고 이들의 대화는 구십여 분간 이어졌습니다.
한 시간 삼십 분간의 회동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급식비 지원에 관한 문제는 내일부터 실무진에서 본격적으로 협의하기로 한다. 이상입니다.
네, 뭐 여기에 같이 교육감님과 지사님께서 합의한 내용 전체입니다. 이게 실무진은 요 내용에 따라서 다시 협의를 해가지고 추진할 계획입니다.
대화를 마친 홍 지사와 박 교육감은 처음으로 밝은 표정으로 손을 잡았습니다. 홍 지사는 무상급식 지원 중단 문제를 풀어보겠다는 의지를 밝혔고 박 교육감 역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 또 두 기관장 사이에 농담을 하는 여유까지 보였습니다.
다시 들리도록 해봐야 안 되겠어요. 그렇죠?
일단 어, 뭐 안에서는 좀 저 저 뭐 언성 언성이 좀 높아졌습니까?
에이, 언성 높아질 일은 뭐 있었노?
그러지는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. 그랬는데 어 저는 뭐 그 아까 발표된 대로 해서 어 일정한 희망을 어 거기에 제가 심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
두 기관장의 대화는 어느 선까지 이야기가 됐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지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양측에서 급식 문제를 원만히 해결하기 위한 긍정적인 실무 협의를 십구 일부터 들어가기로 했지만 이들이 풀어야 할 문제는 한두 개가 아닙니다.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긴 했지만 구십여 분간의 장시간 대화 끝에 구체적인 방안은 제시되지 않으면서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. 오랜 시간을 돌아 성사된 회동인 만큼 갈등과 대립을 해소하고 결실을 볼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.